안녕하세요, 피에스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코성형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네. 이제 우리가 코 첫 수술이라고 해서 수술을 하는데 정말 많은 환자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필러 같은 거는 정말 많이 맞고 오시고, 필러나 이제 실을 넣는 시술들을 많이 하고 오세요.
그렇죠.
실도 뭐 녹는 실도 있고 안 녹는 실도 있고, 필러도 녹는 필러도 있고 안 녹는 필러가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시술들을 하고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시술이 간단하고 뭐 이미디어트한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인 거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간단히 뭔가 코가 높아진 느낌이 난다 이런 거를 알 수 있는데, 사실 이제 저희 같이 이제 코 성형 수술을 많이 하는 입장에서는 이것들이 수술장 안에서 조금 어려움을 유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여기 사진 먼저 보실게요. 이게 뭐냐면 이제 저의 환자분이셨는데 이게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죠, 그죠?
음, 음. 음. 굉장히 많죠, 사실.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안 녹는 실을, 이거는 뭐냐면 이 실 가닥이 보통 최소한 일곱 가닥에서 열 가닥 정도 넣으시더라고요.
<laughs> 어. 하이코, 어. 어, 맞아요.
예, 넣는 게 이제 뭐 보통 통칭 뭐 하이코 미스코 이제 병원마다 부르는 이름이 워낙 달라가지고 뭐 저희는 통칭 하이코로 부르겠습니다.
음, 음, 음.
이랬을 때 안 녹는 실을 여러 가닥을 넣어서 실의 부피로 여기 높이를 좀 세워주려고 넣은 위치가 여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콧대 높이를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보통 보형물을 사용해서 수술할 때는 보형물을 사용해서 콧대 높이를 올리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개방을 하고 수술을 해야지만 넣을 수 있는 거니까 간단하게 구멍을 뚫어서 실로서 계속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넣어서 점점 점점 부피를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콧대가 높아지는 효과를 얻으려고 하는 시술 같은데, 사실 이게 수술할 때 보면은 약간 문제를 일으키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음, 음,
이게 일단 들어가 있으면 제일 첫 번째 문제가 피부를 굉장히 얇게 만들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경우가 있냐면 층이 되게 얕은 층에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피부를 잘못하다 뚫고 나오겠다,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뗄 때도 굉장히 피부 조직을 안 다치게 조심조심해서 제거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 원칙일 거고.
맞아요. 코수술에서는 저는 일단 피부 조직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게 피부 조직이 뭐냐면, 저희는 수술을 하면서 피부 안쪽을 조작을 해서 코를 높이게 되는데, 마지막에 이제 피부가 예쁘게 잘 포장이 돼야지 결국에 코가 예쁜 모양이 나와요.
그렇죠.
근데 이런 녹는 실이나 뭐 이물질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 피부가 울퉁불퉁 군데군데, 그러니까 균일하지 않게 얇아지는 데가 생기고, 혹은 또 흉터가 많이 코 안쪽에 이 이물질 주위로 캡슐이 되면서 두꺼워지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피부 자체가 약간 울퉁불퉁한 형상을 만들게 되면 수술을 예쁘게 해놔도 나중에 이제 포장지 피부가 덮였을 때 매끈하게 덮이기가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그런 모양 만드는 게 좀 힘들 수 있고.
이거 진짜 제가 하나하나 만져보고 빼고 <laughs> 만져보고 빼고 뭐 뺄 때도요 되게 겁나요.
다 빼야 돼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걸 되게 조심해서 빼야 되는 게 피부를 딱 이게 돌기가 물고 있기 때문에 잘못만 이게 거칠게 빼면은 피부가 두두두두 뜯깁니다.
주죽. 맞아. 어, 맞아.
그럼 진짜 난리 나요. 이게 진짜 큰 사고 나는 거거든요.
피부가 뜯기면서 진짜 얇아져요.
그죠?
진짜 얇아져서 피부가 죽을 것 같아.
네, 그래서 진짜 겁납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
여기가 피부가 죽으면 진짜 대학병원에서 하는 수술 있잖아요.
답이 없죠? 어, 이마.
이마 피판 수술. 그런 굉장히 수술이 커지기 때문에 피부 이식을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실제로 이제 상담을 오셨는데 이런 녹지 않는 실을 넣고 그 넣은 구멍에서부터 이제 염증이 시작이 돼서 빨리 수술하지 않으면 이게 염증이 너무 퍼지겠다 싶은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은 제가 빠르게 수술을 해서 제거를 했는데 들어간 구멍이 정말 녹을 정도로 거기는 너무 얇아져 있어서 그 부분은 이제 진피 이식도 하고 이렇게 해서 피부를 재건하는 정도의 수술까지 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시술 받으실 때는 조금 한 번쯤 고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거 자체가 들어가 있으면서 문제를 만드는 경우가 이게 많이 삐뚤어집니다.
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실리콘을 요렇게 제가 깎아가지고 콧대 위에 이렇게 위치를 시키게 하지만 이 실이 들어가는 위치 자체를 바로 올리지는 못하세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 환자분도, 환자분들 중에도 요런 시술을 받고 실이 상당히 삐뚤어져 보인다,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수술이 뭐라 해야 될까 좀 어려워집니다.
난이도가 좀 올라가죠.
수술이 어, 올라갑니다. 이게 어디 있던 거냐면요.
음. 고생했겠는데? 다들.
어, 이거, 이거는 뭐냐면 이제 아까 그 길게 낚싯바늘처럼 돼 있는 거는 콧대 높이를 세워주려고 있는 거고, 이건 코끝.
음. 음. 음.
코끝에 이렇게 뭔가 이게 펀칭처럼 타타타타타탁 나오나 봐요.
어, 맞아.
그래서, 어, 그래서 이게 실이 실타래처럼 나옵니다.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가지, 실이.
근데 이거를 또 제거를 안 하면 울퉁불퉁해지고, 또 제거를 하면 피부가 되게 얇아져 있습니다.
모양이 안 예뻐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높이를 높이는데도 문제가 생기고 모양을 만들 때도 많이 저희가 애로사항을 겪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안 녹는 실 같은 경우는 좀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시술을 받으실 거면 그냥 녹는 실 정도로 한두 번 정도, 그것도 너무 자주 하시면 안 돼요.
음. 고정,
아, 그래서 녹는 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열고 수술해서 들어가 보면은 이게 빳빳하게 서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섬유화 조직처럼 흐물흐물한 흉터 조직처럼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돼 있어서 그걸 저희가 제거를 하기도 용이하고.
맞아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녹는 실은 뭐냐면 사실 그 우리가 실제 수술할 때 사용을 하는 실의 성분이에요. 피디오라고 하는 성분인데 그 성분의 실을 조금 두껍게 사용해서 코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게 이 사진에서 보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사진에 이런 돌기 같은 게 있죠. 이게 이분은 이제 안 녹는 실을 하-, 사용한 경우인데 녹는 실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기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실을 넣어서 당기면 이 돌기가 피부를 탁탁탁 걸고 올라오면서 코끝이 높아지는 효과예요. 근데 녹는 실은 이게 어쨌든 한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지나면서 흡수되면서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주변만 약간 섬유 조직 같은 걸로 남기 때문에 수술할 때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것도 자, 이게 녹아서 없어지면 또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녹는 실 시술을 여러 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섬유화된 조직이 한 번 되고 두 번 되고 세 번 되고 여러 번 쌓이다 보니까 이거 역시 수술할 때 조금 어려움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있던 코 연골 자체가 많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조금 자제를 해주시면 좋겠고, 만약에 실을 하실 거다 그럼 녹는 실을 하는 거를 좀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음. 아, 음. 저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뭐 안 녹는 실을 하더라도 너무 많이 넣는 거는 좀 비추. 또 한 가지 얘기를 드리자면 이제 필러는 많이들 맞고 이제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데 정말 필러는 수술 전에 미리 녹이고 수술하는 게 결과 훨씬 좋습니다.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네, 왜 그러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명을 어떻게 드리냐면은 필러를 없애는 방법이 크게 두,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뭐 수술 중에 녹이는 방법, 시기적으로 수술 전에 녹이는 방법이 있다고 치면은 수술 중에 일단 녹이는 방법이 일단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필러를 긁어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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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긁어내기 때문에 이 긁어내는 것 자체도 피부에 데미지예요.
맞아요.
그래서 제 환자들한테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이 물론 수술 전에 따끔하고 좀 아프지만은 이거를 긁어낸 피부에 데미지가 되면은 그것 또한 부-, 나중에 더 부을 거고 회복도 더 늦어지고 그럴 가능성이 있고, 두 번째는 이 필러 자체를 이제 수술장에서 만약에 이제 주사로 녹이면 안 되냐라는 질문인데, 그러면 여기 피부 자체가 되게 유돌유돌해집니다.
맞아요. 붓기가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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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엄청 유돌유돌해져가지고 쉽게 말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목숨 거는 그런 라인, <laughs> 우리가 목숨 거는 그렇지, 뭐 라인 자체가 굉장히 라인 잡기가 애매합니다.
잘 안 보이지.
그래서
뭐냐면 이제 우리는 피부를 만져보면 이게 탄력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수술장에서 그 필러가 있는 채로 필러를 제거하고 들어가면 박리를 하는 순간 그 뭔가 그 약간 젤 같은 게 약간 젤 같은데 안에 이렇게 알갱이가 보이는 그런 젤이 후루룩 쏟아져 나와요. 쏟아져 나오면서 이게 다 나오는 게 아니고 피부층 사이사이에 계속 아직 여전히 껴있어요.
맞아요. 음.
이게 이렇게 만졌을 때 이 탄력 있는 피부의 느낌이 아니고 그냥 흐물흐물한 피부의 느낌을 줘요.
음.
그렇게 되면은 수술을 하고 저희가 이제 계속 아, 예쁜지 이 라인이 예쁜지 계속 우리 수술하면서 보잖아요.
그치.
보는데 그 모양이 안 보여요.
제 환자들 같은 경우는 아주 극소량의 필러가 맞으신 분이 아니라면은 어, 시간적 여유가 괜찮으시다면 좀 미리 녹이고 수술장 들어가는 게
음. 음, 미리 녹이고 하는 게 결과가 더 좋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안 녹으시.
근데 이런 궁금증도 있단 말이에요.
음.
실을 하시는 의사 선생님께서 이걸 제거를 할 수 있을까?
아, 제거를 하려면 어쨌든 이거는 개방을 해야 됩니다.
개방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개방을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원장님께서는 이런 거 잘 안 하실 것 같거든요.
네. 음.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이게 제거할 일이 이 엄청 많은 시술을 받는 사람 중에서 이걸 제거할 정도의 문제가 생기는 확률은 굉장히 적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런 적은 확률의 환자들이 이제 저희한테 와서 저희는 어쨌든 코 수술을 많이, 많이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저희는 많이 보여요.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혹은 뭐 모양이 별로인 경우가 많이 오시기 때문에 그런 걸 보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저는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시술을 하실 거면은 콧대는 에이치에이 필러 하시고 코끝에 녹는 실 정도로 이제 모양을 조금 잡아가시면서, 그리고 이것도 괜찮습니다.
네. 음, 음, 음.
콧볼에 보톡스 넣는 것도 괜찮아요.
어, 맞아, 맞아.
어, 그거는 괜찮으니까 안 녹는 실을 하시면은, 어, 조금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거 괜찮아. 저는 만약에 가족들이 한다 그러면 저는 절대 하지 말라고 그러긴 할 거예요. 내 주변 친구들한테도 나는 실도 절대 하지 말라고 하긴 할 거야.
필러는 어, 그쵸. 어.
근데.
실 같은 경우도 진짜 효과가 많이 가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렇게까지 오래 못, 근데 오래 못, 오래 안 가는 것도 그게 또 장점이니까요.
음, 음, 음. 장점일 수도 있어.
장점이니까요.
맞아. 어.
그래서 대신에 좀 안 녹는 실은 조금 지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효과에, 효과나 기대치 얻는 득에 비해서 이제 안 좋은 게 생겼을 때 그게 커, 커질 확률이 좀 너무 큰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음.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수술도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어. 오늘은 이제 코 시술에 대해서 어떤 거를 조심해야 되고 어떤 거를 좀 해도 괜찮은지에 대해 여쭤봤는데, 사실 뭐 이게 뭐 코 실을 넣는 걸 꼭 하지 마세요 이런 건 아니에요.
음, 음, 음.
사실은 어, 그런 건 아니고,
네. 저는 이거는 되게 사실 그냥 우리는 이제 수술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수술하는 입장에서 이것들을 봤을 때 어쨌든 이물질이잖아요.
그렇죠.
이물질인 건 맞긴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수술할 때 어려움, 약간 난이도가 올라가는 수술이 될 수 있다.
네, 올라가고 모양적인 거나 이런 어떤 수술적에서 제한이 올 가능성이 좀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음, 음. 이런 거를 하기 전에 하, 나는 나중에 코 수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다면 조금 한 번 더 고민을 해봐도 될 것 같고.
어, 코 성형 전에 좀 지양했으면 하는 시술, 안 녹는 실, 안 녹는 필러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음, 맞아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답변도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끝!
여기까지.